전기차를 탄다면 충전이 고민? 친환경이 고민? 전기차는 친환경 모빌리티로 주목받지만 여전히 충전이 불편할 것이라는 걱정과 전기를 생산하는데 화석연료를 이용하기 때문에 과연 전기차가 친환경적인 것인지 논쟁이 있는데요. 한국교통연구원에서는 전기차에 대한 걱정과 논쟁을 해소하고 이용 수요를 확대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충전 인프라 구축 방향과 전기차의 환경 개선 효과를 살펴봤습니다. 먼저 현재 전기차의 충전 방식은 완속 충전과 급속 충전 두 가지 방식인데요. 완속 충전은 차량 내 충전기를 통해 배터리를 충전하고 급속 충전은 외부 충전기에서 직접 배터리를 충전하는 방식입니다. 공급 용량이 클수록 충전 속도가 빨라지는데 완속 충전은 삼 점 칠에서 십일 킬로와트, 급속 충전은 최대 삼백오십 킬로와트까지 공급됩니다. 충전 방식에 따라 충전 시간이 달라서 완속 충전은 주차 시간이 긴 집이나 직장에 적합하고 급속 충전기는 차량이 빠르게 충전을 하고 이동해야 하는 고속도로 휴게소나 쇼핑몰 등의 공용으로 설치됩니다. 우리나라의 전기차 충전기 설치 규모는 세계 최고 수준이지만 비효율적인 충전 인프라 배치로 인해 충전 수요 불일치가 문제를 야기하고 있는데요. 충전기는 많지만 이용자들이 사용하는 방식과 원하는 수요에 맞추어 설치되지 않았기 때문에 늘 충전기가 부족한 것처럼 느껴진다는 거죠. 늘 부족한 것처럼 느껴지는 전기차 충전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나라 전기차 운전자들의 충전 패턴을 분석한 결과 승용차는 주거지와 직장의 완속 충전기를 주로 이용하고 트럭은 공용 급속 충전기를 더 많이 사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전기차 이용자의 충전 패턴을 고려해 충전 인프라를 늘려간다면 어떨까요? 승용차가 편하게 충전할 수 있도록 주거지와 직장 중심으로 충전기 접근성을 높이고 트럭과 택시 등 상용차의 충전이 많이 이루어지는 장소에는 공용 급속 충전 인프라의 규모를 확대하고 이용 편의성을 개선하는 겁니다. 전기차에 대한 다른 이슈, 바로 친환경성 관련 논쟁인데요. 이러한 논쟁은 주로 전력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탄소 배출량과 관련이 있습니다.
전기를 생산할 때 화석연료를 이용하면 탄소가 배출되고 이러한 전기를 사용하는 전기차를 과연 친환경적이라고 할 수 있나라는 겁니다. 그럼 전기차와 내연기관차 한번 비교해볼까요? 현재 우리나라의 전주기 탄소 배출량 분석 결과에서 전기차는 휘발유차나 경유차에 비해 매우 낮은 일 킬로미터당 칠십육 점 오 그램의 탄소를 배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기차 제조 과정 중 탄소 배출량이 휘발유차보다 다소 높지만 사용 단계에서 감축 가능한 배출량을 고려할 때 충분히 상쇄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따라서 전기차는 현재 전력망 상황에서도 기존 차량보다 훨씬 친환경적이며 재생에너지 발전에 따라 환경 개선 효과가 더욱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후변화를 막고 탄소 중립을 실현하기 위해 전기차로의 전환은 불가피합니다. 이미 해외에서는 이천삼십오 년부터 화석연료 내연기관 신차 판매를 중지하는 등 환경 규제가 강화되고 있으며, 특히 유럽과 미국은 전기차 확대에 대비하여 충전 인프라 구축 목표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전기차 수요를 더욱 확대하기 위해서는 충전 여건을 면밀히 분석해서 편하게 충전할 수 있는 위치에, 그리고 적절한 종류와 규모로 충전 인프라를 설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전기차 이용이 확대되고 재생에너지의 활용이 늘어날수록 전기차의 친환경성은 더욱 강화될 것이기 때문에 편의성 향상을 고려해서 충전 인프라 구축 확대해야 할 시점입니다.